추워? 잘 자네. 응. 뷔페다, 뷔페. <laughs> 응? 일춘아, 아가야도 배고프겠다.
떴는데.
응.
경호야.
아, 또, 내 말이. 일단 내 들고 내려갈게.
보통이 마음에 안 들어. 아이고. 영차.
<laughs> 다 잘 잠겼지? 경호 가만히 있어라. 아이고. 경호야. 아우, 아우, 무거라. 지야. 아이고, 아이고, 몰라. 음, 알겠어. 뭐야. 어, 어.
어, 포야. 땡깡이 앞에 실었나? 땡깡이 앞에 갔나?
어.
어, 아까 땡깡이 울었지?
예.
<laughs> 어, 땡깡을 질러 샀노. 아, 또 이제 애들이 다 무거워져가지고. 아, 또 한차다, 한차.
땡깡 피세.
아, 깡아이. 땡깡아이. 갔다 온다, 말 잘 듣고. 갔다 왔어. 파우야, 놀러 나왔나? 응? 파우 놀러 나왔어요? 응? 약을 또 좀 먹을까? 이제 약도 뜻도 안 하게 다 또 먹어가. <gasps> 아유, 콧대기만 해졌다, 바우가. 응? 이제 계속 나올라 하겠네. 바우야, 중성화하러 가야 되겠다. <laughs> 아이고, 저건 귀엽다. 바우야. <laughs> 방울이 생겼어. 응? 이갈이 다 했나? 이갈이 하고. 저거래. 엄마 걸 다 밟고. 응? 아이고, 씨, 그대로 올라가고. 너 뭐하노? 야, 문 열면 안에 완전 기다리고 있다.
야?
다 기다리고 있다. 죽을 건가?
엄마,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앉아가. 개밥인데.
그러니까, 어머, 여기들 왜 그러세요?
아이고, 뭐 할매들 뭐 미도 못한다.
진짜다.
저거 건 줄 안다, 전부.
안 된다. 할매 주려고 내가 그랬다. 누리야, 누리, 누리, 누리. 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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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 일순, 일순이, 이리 와. 일순아, 이리 와. 일순아, 일순.
일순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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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라 해서 한다.
어.
저 할매 뺏어오면 안 돼. <laughs> 누구 이거? 초록이가. 초록아 그 연어 냄새가 나서 그런가.
예, 이 연어 그거거든요.
다 묻다. 아이고, 너가 한 사발이 뭐. 엄마야, 저 나머지 이거 주라, 저 바우. 바우, 바우. <laughs> 바우야. 환장을 한다, 바우. 어이구.
연어 그거니까.
잘 먹지는 않고.
아나나 이거 뭐라 이거. 자, 엄마야. <laughs> 먹는단다. 개밥 같이 먹는다. 바우. 개도 겁내도 안 하고 이번에. 응. 예, 지가 먹는다. 바우야. 개밥 뺏어 먹고 입어라. 할매 우리 바우 봐라. 아, 초록아, 초록아, 니까지. 자, 자. 이거 오줌이가.
오줌 다 닦았는데요, 내가?
뭐고? 아, 또 우리 바우 잘 먹는다. 개밥 먹는다. 땡아, 땡아, 어디 갔노 다? 어? 어디 갔노? 너 형제들 다 어디 갔노? 우리 코땡이는 이제 혼자 또 해야 되네. 응? 코땡아, 땡아, 어디 갔노 다? 어? 다 없제? 병원 갔다, 병원. 땡아, 우리 땡이. 아유, 애기다, 애기. 아유, 우리 애기. 아유, 우리 애기. 코땡이는 막 아가야, 아가야. 이쁘니. 응? 땡아. 코땡아. <laughs> 귀엽다. 코땡이. 에휴, 귀엽다. 코땡아. 어디 갔노, 다? 응? 어디 갔어? 아이고, 바우야. 바우. 저 봐라. 정신없다, 정신없어. 코가 막히가. 아, 정신없다. 신났다, 신났어. 물 먹었다. 치즈 올려놓으면 억수 맛있어 보이네.
근데 이 치즈가 맛있대요, 이게. 와, 진짜 다.
이거 내가
와, 금방 그거
치즈 맛있는 치즈 아이가 내가 그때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서 사가.
주인이 요거 빵 할 때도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
치즈라면.
여보세요. 쭉쭉
김치 더 사야 되겠다. 김치 너무 맛있다고. 이게 싱거우니까 억수로 많이 먹으니까
응.
10kg 더 사가 또 먹어야 되겠다. 김치 너무 맛있어.
맛있. 쭉쭉 많이 넣어야 음.
응.
와.
너
와. 와, 치즈 봐라. 쭉쭉.
또 왔어요. 아유, 엄마 라면 퍼진다. 라면 좀 먹자. 밥만 먹으면 와가지고 이란다. 준아이. 응? 어쩌라고? <laughs> 귀여워라. 어쩌라고? 안아줘도 니 안 하잖아. 아, 밥 먹고 안아줄게. 애니 홈 세이버. 정수기랑 난로, 전기 난로 돌아가는 곳에 꽂았어요. 파란불 들어왔고, 제일 돈 많이 먹는 전기 난로. 하나는 난로랑. 감사합니다.
올라가면 완전 올라가고 그랬는데, 아유, 다 괜찮아.
왔다. 군사들 왔다, 군사들. <laughs> 군사들 왔다. 가있어. 아따, 군사들 오늘 지금 배고파고 짰고.
그래.
어머, 어머, 찌하다, 이거. 잠깐만.
응, 있어. 하나, 하나 낼게요.
응, 코야.
하나, 하나 뺄게요.
그래, 그래, 들고 왔네. 나머지 내가.
아니, 아니, 아니.
응.
자, 갱어 이리 와. 어휴. 와, 따 이것들 야. 많이 나가대. 찌아가 제일 많이 나가네. 5점 몇 킬로.
이야, 대단한데. 애들 수치는 너무 괜찮네요, 보니까.
수치도 좋고 다 너무 좋아가지고.
좋네.
뭐 이거 조금 열리가 있다. 수고했어.
네.
아유.
갑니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땡깡아. 땡깡. 집에 왔다, 이제. 깡아. <laughs> 난리 부렸어? 어? 쌤들한테 막 소문이 났다. 우리 땡깡이 너무 땡깡 죽인다고. 깡아. 땡깡이? 집에 왔다. 아유, 무거워. 갱호야. 어휴, 엄마 못 올라가겠다. 어휴, 아이고. 똥돼지들. 어야, 우리 땡깡이가. 어머, 어머, 이거 안에서 난리다.
있는데.
땡깡이.
아.
타자, 타자. 아유, 더라, 더라.
내가 엄마가, 예.
다시 봐.
아니, 다 데리고 들어갈게요.
아. 왔어요, 왔어요. 어이, 먹어. 아, 진짜. 제일 무겁다.
제일 무겁다, 제일 무겁다, 제일.
아유, 더라. 자, 찌아부터 풀어주자. 찌아부터 나온나. 아우, 더라. 뭐 또 이상하다고. 아이고, 이상하다고 안 나온다. 찌야. 아이고, 우리 땡강이가 떴나. 다 수치도 좋고, 다 애들이 다 좋아.
아, 그래요. 아,
다 좋아져서 다행이다. 아더라.
애들이다.
아이고, 더라. 누구 이거는?
이거는 갱어.
경호. 코야도 나오자.
갱어.
다 좋아져서 다행이다.
예, 아이고, 다행이다.
이제 6개월 후에. 코야. 어휴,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라. 이거 무서워. 내가 콧땡이 또 냄새 맡고 난리 났다. 아이고, 빨리 밥 먹어라. 화장실 갔다 빨리 밥 먹어라. 하루 종일 지금.
코야, 니 왕주사 맞았네. 어? 아이고, 우리 애기들 갔다 왔어. 보자. 땡깡아. 코야, 밥 먹으래. 밥 있다. 너 배고프겠다, 야, 야들. 그자?
그러니까요.
어제 밤부터 굶어가.
아이고, 그래서 배가 쌌어.
찌야. 아, 얼른 밥 먹어라. 밥 먹고 저 화장실 가라. 오줌 누라, 오줌. 오줌 누고 밥 먹어라, 얼른. 아이고, 이제 숙제를 하나 끝냈다, 또. 배고프더나. 아이고, 밥 먹어라, 얼른. 우리 코야하고 밥 먹나? 배고팠어요? 찌야도 밥 먹어라. 찌야 뭐하노니? 왜? 응? 이거. 아니. 구야. 고. 어미 이리 와. 미야. 구야. 고. 고 빨리 내려와. 구야 얼른 와. 구야. 찌야, 여, 니 자리 앉아라, 빨리. 니 자리 딱 앉아라. 어, 찌야, 찌야. 봉투 이렇게 주고. 찌야, 찌야, 니 자리 가. 응. 옥순이 먹을 거야? 구야 빨리 내려온나? 구야. 옥돌이 어디 갔노? 옥돌이 저기. 어, 구야. 고. 구야. 아니, 어.
잘 먹네. 아나는 구야 올려줘야 돼? 내려온나 약 먹게. 자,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오기 온나? 오가? 오? 오가? 어? 얼른 먹어라, 구야. 구야 약 먹자, 너. 아, 잘 먹네, 오늘 구이. 옥경이 안 오나? 구야 먹네. 구야 이제 좀 나아졌나? 응? 얼른 먹어. 구야 약 먹자.
카톡 카톡.
구야 얼른 먹어라. 옥경이 또 징징거리네. 옥이 왜 안 먹노? 옥아, 왜 안 먹어? 응? 옥이 와, 빨리. 이제 구야 좀 먹네. 옥경아, 니 약 먹어야 되겠다. 옥이 왜 안 먹노? 응? 옥돌이 다 먹었어요. 옥돌이 다 먹었어요.
그거 왜? 옥분아! 아, 이제 호흡기 좀 진정이 되나? 찌아는 완전 나았네, 이제. 응? 약 이제 두 번만 먹으면 나을 거고, 구야하고 옥경이하고 먹이고. <laughs> 저들이한테. 좀 진정이 되네. 찌야, 진암? 진암이 좋아졌네. 아유, 다 나았어? 응? 헌철이도 괜찮아졌고. 구야가 이제.
나머지 두 개는 나중에 갈 때 내려놓으면 되겠다.
네.
그 영상 댓글 중에 미코님이 나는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고 하던데.
왜?
누리맘님이 해주신 밥을 자주 먹을 수 있어서.
맞지? 응.
내가 밥값은 하잖아요.
밥값도 하지.
그러니까.
만두 맛있다.
내가 만두 맛있다고 했잖아요.
안 자지?
응.
밥상 보고 있다.
이쁘다. 초록이.
좀 맹하고, 맹구. 맹구? 초록아.
젓가락 따라.